여러분 안녕하세요. 무비필의 마블쟁입니다. 요즘 유튜브와 함께 계속 이 집콕을 하다가 The Canadian Lad라는 외국 유튜버 채널에서 마블 영화를 영 점 이오 배속으로 한 영상들을 좀 접하게 되었는데요. 이 영상을 보고 저도 처음 알게 된 신기한 점들이 너무 많아서 여러분들에게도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바로 준비해보았습니다. 인피니티워를 느리게 보면 알 수 있는 우리가 놓친 디테일들이 뭐가 있을지 지금 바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아, 디테일들이 한두 가지가 아니어서 이 나레이션과 인피니티워 영상으로 빠르게 진행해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럼 무비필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. 자, 첫 번째 씬은 헐크가 닥터 스트레인지가 있는 뉴욕 생텀에 도착한 씬입니다. 자, 여기서 이렇게 속도를 느리게 해서 보면 닥터 스트레인지의 망토가 오기 전에 그의 편안한 복장이 코스튬으로 서서히 변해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도 닥터 스트레인지입니다. 먼저 가오갤팀을 만나 대치하는 이 씬에서 마법을 쓰고 있는 이 손을 자세히 보면 계속 미세하게 떨리고 있는 것도 알 수 있는데요. 또한 타노스에게 타임스톤을 건네주는 이 명장면에서는 이 더욱 확실하게 손이 떨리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알다시피 닥터 스트레인지는 사고로 인해 더 이상 의사를 하지 못할 정도로 손이 떨리는 히어로로 이런 디테일한 부분도 놓치지 않은 마블을 잘 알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타노스의 피랑 관련된 씬들입니다. 가모라가 타노스를 죽인 줄 알았지만 타노스의 리얼리티 스톤으로 꾸며진 환상이었던 이 장면 모두 기억하시죠? 여기서도 느리게 잘 보면 입에서 피를 흘리고 있는 타노스의 피는 보라색이고 목을 찌르고 뺀 이 가모라의 칼에는 피 한 방울도 묻혀져 있지 않은 것을 잘 알 수 있습니다. 이런 디테일들로 이 씬이 진짜가 아닌 스톤으로 인한 환상이었다는 것을 잘 알 수 있죠. 아, 타노스의 피가 보라색이 아니라는 건 이 씬을 통해 잘 알 수 있는 거 잘 아시죠? 네 번째는 또 다른 명장면이었던 타노스와 닥터 스트레인지의 전투씬입니다. 닥터 스트레인지는 이 타노스를 혼란스럽게 하기 위해 일종의 이 분신술 같은 것을 사용해 제압하려고 했는데 여기서 타노스는 건틀렛으로 한 방에 진짜 닥터 스트레인지를 찾아냈던 것을 잘 알 수 있었는데요. 여기서도 느리게 보면 아주 일리 있게 타노스는 정확하게 소울스톤과 파워스톤만을 사용하는 것을 잘 알 수 있습니다. 자, 마지막은 타노스가 손가락을 튕기고 난 후에 있는 씬인데요. 가슴에 토르의 윈드브레이커가 박혀있는 이 타노스는 손가락을 튕기고 공간 이동을 하는데 여기서도 느리게 보면 가슴팍에 타임스톤에 새긴 초록색 빛이 나는 걸 알 수 있는데요. 이 찰나의 타노스는 타임스톤으로 시간을 돌려 가슴에 있는 치명상을 치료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이 증거로는 엔드게임에서 타노스가 처음 등장했을 때 가슴에 상처가 없었다는 걸 보면 확실히 알 수 있겠네요. 자, 오늘 영상이 여기까지였습니다. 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? 저는 이걸 처음에 느리게 봤을 때 좀 많이 놀라웠는데 여러분들에게도 흥미로운 정보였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으로 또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